문제입니다. 5만원권에 인쇄되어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다음 문제입니다. 1,000원권에 인쇄되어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다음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국경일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다음 문제입니다. 일제 식민지배에 저항하여 1919년 3월 1일 전국적으로 독립만세운동이 일어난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날은 무슨 날일까요? 다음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국경일 중 7월 17일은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헌법을 만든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날은 무슨 날일까요? 이걸 다 댓글에 적어서 답을 적어주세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